<clears throat> 예, 이제 이십구 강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십구 강은 이십구 장이 되겠습니다. 이십구 장은 여기 써놨는데 무위가 하상공이 지은 제목입니다. 무위. 그걸 이동 선생님 제목이 신, 세상은 신성한 그릇 이렇게 했는데, 신성한 그릇이란 것은 그 뒤에 나왔던 천하신기란 말에서 나온 겁니다. 천하신기. 천하신기. 그런데 그 무위는 인위를 하지 않는다. 인위를 하지 않는다. 그 말인데, 사람이 살아가면서 어떤 행동이 그 이 생활의 달인이란 티비 프로도 있지만 달인의 경지에 들어가면 그 사람들은 거의 무위죠, 행동이. 저절로 나오죠. 그냥 막 생활의 달인들이 하는 행동이 무위죠. 그러니까 이 무위란 것은 그 자기가 의식하지 않으면서 저절로 나오는 건데, 이 무위의 세계에서 일반적으로 도달할 수 있는 게, 일반적으로 말하면 이 직관이 강해요. 직관이. 직관이 강해요. 직관이. 그냥 어떤 상황, 뭐 직관은 이 순간에 나오고 순간. 순간에서 나오는 거니까 어떤 상황 보면 그냥 그대로 순간적으로 탁 튀어나온 게 그런 상태가 되는데 이게 무위죠. 그러니까 무위는 행동을 하, 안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순간에 무의식적으로 행동이 드러나는 게 그 무위예요. 그러니까 인위적으로 하지 않는다는 게 인위적으로. 그래서 이 지금 무위인데 이 무위에 대해서 이 이십구 장에 하는 내용은 뭐냐면 취천하를 두고 나왔고, 천하를 취한다는 건데, 천하를 취한다는 것은 천하의 리더가 되겠다, 왕이 되겠다, 그 말이거든요. 천하의 왕이 되는 사람들이 하는 행동은 뭐냐, 무위해야 된다, 그 말 하는 거지 바로. 그러니까 앞에서 말하는 그 반박을 해가지고 성인의 경지에 들어가면 박의 경지, 다시 말해서 도와 덕이 만나는 그 하나의 경계점에까지 의식 가서 도를 깨달을 수 있는 그 경계 의식하는데, 그 경계점에까지 의식이 가는 상황에서 반박의 경지, 그게 성인인데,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오늘이나 과거나 자기가 어느 정도 능력이 있다고 느꼈을 때 가장 많이 욕심내는 게 뭐냐면 취천하예요. 천하에 취하고 천하의 최고가 되고 싶다는 거예요. 근데 이 노자 당시는 춘추전국시대라는 난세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취천하를 하고 싶어서 수없이 많은 전쟁을 일으키던 그런 시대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천하의 최고의 어, 리더가 되고 싶다고 하는 그런 시대에 노자 입장에서는 어떤 사람이 리더가 되는 것이 세상을 편하게 할 것이냐를 늘 바탕에 깔고 논리를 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 이십구 장부터 시작해가지고 이 도경의 마지막에 삼십칠 장인데 삼십칠 장까지는 거의가 노자의 정치론이 나와요. 정치, 정치와 노자가 바라보는 정치의 개념이 요 도경의 마지막까지 나와요. 그리고 난 다음에 그 하경인 덕경에 가면 이제 완전히 덕에 대한 이야기까지 나오는 거죠. 도경이 지금까지 나오는 거의가 제일 장의 도의 원리, 이 우주의 원리, 도와 우주의 원리 같은 거. 그러고 수양에 대한 문제. 어떻게 하면 수양을 통해 도를 아냐 문제. 그 다음에 리더가 됐을 때 그 수양을 통해서 어떻게 다스려야 되는 문제를 두고 나면서 이 도경의 마지막에 와서는 이제 정치론이 많이 들어간 거죠. 그리고 오늘 이십구 장에도 바로 정치론인데 정치의 최고의 리더는 무위를 해야 된다. 그 말을 두고 난 거고. 그런데 이게 삼 장에 한번 나왔어요. 삼 장에. 삼 장에 무위 무불치라 해가지고 최고의 다스림은 무인데 의식적으로 다스리지 않, 안, 안, 안 하는데도 그런데도 다스려지지 않음이 없다. 무불이니까 다, 아니 없다. 이게 그 최고의 리더로 본 거죠. 삼 장에 제일 마지막에 나와요. 삼 장에. 그러니까 이, 이 어머니와 똑같은 거죠. 어머니. 어머니가 자식한테는 무한히 사랑을 주면서 표현한 사랑인데 자식한테는 그 사랑이 전달되지 않는 게 똑같다는 말이겠죠. 이러한 논리를 펴면서 노자는 뭐냐면 자기가 아무리 힘을 써서 천하를 갖다 손아귀에 쥐고 싶더라도 그거는 될 수 없다. 이, 이걸 뿐이자로 해석하는 게 좋다고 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부족할 뿐이다. 얻지 못할 뿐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마지막 이자를 부득이 해서 했다는 게 아니거든 이게. 이거는 그런 거는 얻지 못할 뿐이야. 이 말이겠죠. 자, 왜? 천하는 신기라서 그렇다. 천하가 신기해. 신기해. 이 귀신 신자를 쓰는데 노자 철학에서는 그 귀신이나 신의 개념을 빼버렸어요. 노자 개념은 최고가 자연이니까 저절로 그런 상태니까 노자는 바로 자연의 상태가 신이에요. 신. 노자는 자연이 자연. 자연의 상태가 신과 통하는 거죠, 오히려. 노자는 자, 저 신의 개념이 없어요. 그래서 천하는 뭐냐면은 너무나 신묘한 그릇처럼 모든 만물들이 서로 엉켜가지고 서로가 서로를 도와주면서 하는 거대한 하나의 생명의 그릇 같은 거예요. 생명의. 거대한 하나의 생명의 그릇이에요. 그리고 그는 끊임없이 저절로 그럴 뿐이야. 자연처럼. 그러니까 천하는 저절로 신비로운 그릇처럼 만물을 전부 다 담고 만물과 함께 흘러가기 때문에 그걸 인간이 의식적으로 취해가지고 어떻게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이 세상이라는 거는. 그걸 아는 자가 바로 무위를 할 수 있는 자죠.
그런 사람이 리더가 된 거죠. 그래서 그걸 억지로 하는 자는 결국은 이 천하가 신비로운 그릇처럼 변용하는 그걸 다 못하기 못하기 때문에 피하는 거고, 그 집착하는 자, 그걸 하겠다고 천하를 취하겠다고 집착하는 자, 끊임없는 집착에 매달리면은 자기 인생 자체 다 실패해버린 거예요. 할 수 없는 걸 매달린 거죠. 인생을 실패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천하란 물건은, 이 천하란 물건은 이 신계통하는데 어떤 것은 앞서가기도 하고 어떤 것 뒤에 따라가기도 하고. 자, 여기서 재밌는 게 뭐냐면 그 혹허 혹치인데, 책에서는 보면은 혹허 혹치인데 이게 백서노자, 이게 지금 백서노자 나오거든요. 백서노자에 백서노자에 나오는데, 백서노자에는 뭐냐면 이게 혹해 혹 이 그 허를 갖다가 혹열이라 하고 혹 취를 갖다가 혹한이라 되어 있어요. 참고적으로 적어놔요. 그러니까 이 세상은 이, 이 만물 천하란 신기의 물건은 이 일정하지 않기 때문에 어떤 거는 앞서가기도 하고 뒤서가기도 하고, 또 이 책에서 말하면 이 허자가 이 그 숨을 들이쉴 허자입니다. 숨, 숨을 들이쉬는 경우도 있고, 취자는 숨 내쉴 취자, 숨 내쉬는 거 있는데, 백서노자에는 뭐냐면 열과 한으로 되어 있다는 겁니다. 열과 한으로. 이게 더 대비가 더 빠르죠. 그 다음에 또 하나 뭐냐면 혹 물건이 혹 강이 되는데, 혹 강, 혹 강하고 혹 이거는 좌, 꺾어질 좌자예요. 너무 강하기도 하고 꺾어지기도 하죠. 꺾어질 좌자예요. 이 백서에 돼, 백서에. 백서노자에는 백서노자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죠. 이렇게 돼요, 세 개 다. 혹은 북돋아 주기도 하고, 혹은 떨어, 떨어버리게 한다는 거예요. 추락. 혹은 북돋아 주기도 하고, 혹은 완전히 떨어뜨려 버린다는 거야. 천한 거는. 그러니까 이 천하는 이 자연스럽게 저절로 이렇게 먼저 다는 것도 있고 뒤에 따르는 것도 있고, 있고 백서노자를 하면은 더운, 뜨거운 것도 있고 찬 것도 있고 그렇잖아요. 한겨울 때 한여름 때 사람도 찬 물건 뜨거운 물건 있고 다 있어. 동물도 그렇고 다 있잖아요. 그러고 강한 것도 있고 또 꺾어지는 것도 있고 또 북돋아 주는 경우도 있고 또 떨어뜨려 주는 것도 있고, 이 다양한 변화는 뭐 천하가 신기기 때문에 그렇다. 신기기 때문에. 이러한 세상의 현상을 보기 때문에 성인은, 성인은 뭐냐면 너무 심하게 하면 지나친 집착이 안 된다는 거예요. 심하게.
그걸 버려야 돼. 자기한테 버려야 돼. 심한 거 버려야 돼. 집착에. 그래, 극단적인 행동들이. 광신자들 뭐 이거죠. 요즘 코로나 시대 광신자들 있잖아요. 이게 바로 심자, 이게 그 심이, 심이. 이건 버려야 돼요. 그 다음에 이 사자는 이 큰 대자에다가 놈자자거든요. 별 볼일 없는 인간이 크, 어깨 힘 좀 크게 보이려고 한다는 거예요. 이게 뭐 동물의 세계 가면 이렇게 힘 좀 크게 보이는 게 똑같은 거죠. 새가 날개 펴듯이. 속에 든 건 없이 겉에 크게 보이는 거야. 그게 사치할 사자예요, 사치. 나만 잘 보이려고 한다는 거예요. 잘 보이려고. 내공을 키우는 거는 바깥에 화려하게 꾸미가 잘 보이려고 하는 게 바로 사치하는 거죠. 그 태때, 이때 태자는, 야, 그, 이 태만 하고 말씀하신 태, 태자는 이게, 그, 자기 자신이 그 크게 클 태자니까 이게 크게 보인다니까 교만성이 같이 온 게 아닌가 싶어요. 교만성에. 그러니까 어떤 상황에서 태자는 이것도 클 태자니까, 클 태자니까. 그러니까 자기가 더 잘났다고 하는 교만성이 더 가까운 게 아닌가 싶어요. 자기 폼 잡는 거하고 그 다음 교만성, 심하게 집착하는 거. 그런데 요걸 왜 대비시켰냐면은 육십칠 장에 보면 나에게는 세 가지 보물이 있는데, 첫째가 자비로운 거라, 그리고 두 번째 검소한 거고, 세 번째가 뭐냐, 감히 천하에 앞서려고 하지 않는다 이 말이거든요. 자, 이게 뭐냐면 그래서 아까 태자를 했었는데, 심하게 집착하는 걸 버리면은 사람이 자비심이 나오는 거고, 자기 사창을 버리면 검소함이 나오는 거고, 자기가 교만한 걸 버리면은 감히 남은 앞, 천하에 앞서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죠. 뭐가 앞서가지고 자꾸 잘난다는 거는 태자가 태, 교만하다는 거예요. 태. 그래서 육십칠 장하고 이게 통하는 경우라 해가지고 이걸 저뿐만 아니라 여러 사람들의 그, 그, 글에 보면 이걸 이렇게 대비시켜서 하는 경우가 많은데 상당히 일리 있다 생각돼요. 논리가. 대개 이제 논문 쓸 때 이제 군대 그 뽑아내가서 대비시키는 경우가 이런 경우죠, 바로. 이 큰 내용이 없고, 없으니까 곧바로 본문 들어가겠습니다. 이걸 재밌는 게 이것도 뭐냐면은 이게 그 앞에 보면은 위자 폐지 집자 실지하고 그 다음 고물하고 이건 앞뒤 문장이 안 맞기 때문에 두 개 장으로 나눠줘야 된다고 주장하는 분도 계세요.
그래, 요거 짧지만도 두 개. 이게 지금 노자가 전체 한 편이 시같이 돼 있거든요. 전부 다. 시같이 돼 있는 그러기 때문에 이게 앞뒤가 너무 급변하기 때문에 이게 두 장을 나누는 게 더 좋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있지만도 그걸 참고적으로 하시고. 자, 그럼 본문 갈게요. 장 띄우고 욕치 띄우고 천하이 띄우고 위라. 장차 취하고자 한다는 거지. 천하를 취해서, 천하를 내가 가져서, 가져서 위해, 그를 위해서, 그걸 위해서, 천하를 가져서, 그 천하를 가지기 위해서, 그걸 위해서, 그걸 위해서 노력하고자 해요. 천하를 취해 그것을 위하고자 하는데, 사람들이. 현재 이 춘추 전국시대 때 자기 잘났다고 천하를 좀 갖고 싶어하는 거죠. 천하를 취해서 그것을 다스리려고 하는, 위는 다스릴 위자 통하는 것이죠. 위정편에 그럴 때, 논어 위정편 나왔지 않습니까? 그것을 다스리려고 하자. 즉, 인위적으로 다스리려고 하는 자가 있는데, 근데 오 띄우고 경기 띄우고 부득 띄우고 이라. 나는 그가, 그가 부득하게 되는 것을 볼 뿐이야. 그러게 마지막 이자는 뿐이자를 하는 게 좋다는 게 아까 쓰는 건데, 부득이라고 붙여야 되면은 부득했었다. 어쩔 수 없이 했다 이러거든요. 그러면 이게 말이 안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뿐이자는 한정사 있어요. 특히 논어에서도 여러분 보셨지 않습니까? 맹자를 보고. 그러니까 얘도 그거는 내가 그것이 부득하게 될 것을 알 뿐이다. 기야. 견자는 볼 뿐이다. 알 뿐이 똑같아. 견, 견자는. 알지자 통해요. 확실히 안다는 거예요. 알지자가 더. 견자로 알지자로 알다 했을 때 더 확실하게 안다는 걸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왜 그러냐면은 천하 띄우고 신기, 불가 띄우고 이라. 위하라. 천하는 신비로운 그릇이야. 신비로운 그릇. 신비로운 그릇인데 이것이 신비로운 거 신이 보통 유가적인 문제나 다른 어떤 종교적인 문제 신하고 전혀 달라요. 아주 신비롭다, 신묘하다. 신묘에 같아요. 신묘하다. 이 자연의 모든 현상들이 신묘하잖아요. 그래, 천하라는 것은 이렇게 자연의 삼라만상들이 신묘한 그릇이야. 전부 다 각자 그 살아가는 모습이 전부 다 신묘해. 그리고 천하는 그걸 전부 다 한 그릇 담고 있는 거야. 이게 큰 천하라는 그릇 속에 다 담기는 거야. 모든 삼라만상이. 그런데 그걸 갖다가 인간이 의지적으로 뭘 해가지고 취해서 다스리겠다. 그건 안 된다는 거예요. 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그걸 집착하는 자는, 아, 그걸 다스리려고 하는 자는, 위자는 논어에서 같이 이 위자는 치자고 통해, 실은. 이 치자, 다스릴 치자고. 그걸 위하고 자는, 인위적으로 다스, 다스리라는 거야. 시간자는, 그런 자는 실패. 그 천하의 신묘한 다양한 현상들을 자기 손아귀에 놓고 다 못 다스린다는 거야. 인간 욕망이지, 그는. 욕심이고. 또, 거기 집착에 산서 다 버린 거죠. 오늘이고 내일이고 뭘 끊임없이 거기 집착해서 그걸 하겠다고 집착해서 인생을 걸으면 인생 실패한 자가 된 거예요. 그런 거예요. 실제로 실패하는 자가 된 거예요. 위자 띄우고 폐지고 집자 띄우고 실지라. 그래서 신기는 천하는 신비로운 그래 불가히 그는 다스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는 어찌 할 수 없는 거예요, 인위적으로. 그런데 그걸 인위적으로 하려고 하는 자는 실패하고 인위적으로 하겠다 집착하는 자는 인생 다 망치는 거야. 실패하는 거예요. 고물 띄우고 혹행 띄우고 혹수라. 그러므로 이 신기와 같은 만물들은, 신기와 같은 만물들은 말이죠. 신기와 만물들은 어떤 것은 보면은 어? 행하기도 앞서가기도 거야. 행하기도 하고 앞서가기도 하고 어떤 것은 뒤따라오기도 하게. 일정하지 않다는 거야, 세상이라는 게. 앞서가는 것도 있고 뒤서가는 것도 뭐 될까. 이게 바로 신비로운 현상의 문제. 그러니까 지난번에 곡죽전이 똑같은 거지, 곡죽전. 이 곡은 굽이굽이 흘러가는 건데 굽이굽이 흘러가는 그걸 갖다 잘 보고 탈 수 있는 사람이 온전한 삶을 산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그걸 다스리려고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바로. 그 흐름을 타야 되는 거지. 다스릴 수 없는 거죠. 혹은 앞서가는 것도 있고 혹은 뒤에 따라오는 것도 있고. 자, 혹허 띄우고 혹취라. 이 허자는 숨 내쉴 허자도 있어요. 숨 내쉴 허자. 혹은 숨도 내쉬는 경우도 있고 혹은 숨을 들여쉬는 게 있죠. 아, 불치. 들으실 허자고 내쉴 취자죠. 들으실 허, 내쉴 취, 허취. 들으시기도 하고 내쉬기도 한다는 거예요, 숨이라는 거. 그런데 이것이 백서에서는 뭐냐면 아까 했지만도 홍열, 혹한으로 되어 있다는 겁니다. 백서에는. 어떤 것은 냉열, 온열 동물도 있고 냉열 동물도 있지, 찬 것, 열, 끄고 온열 동물도 있잖아요. 냉열 동물도 있고 했듯이 뜨거운 것도 있고 차가운 것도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혹강 혹리야. 혹은 굳세기도 하고 혹은 리자는 파리할, 연약할 리 파리할 자, 혹은 아주 파리에 연약하기도 한 거야. 이걸 갖다가 백서노자에는 꺾어질 좌자로 되는, 꺾어질 좌. 백서노자에는 혹은 강하기도 하고 혹은 쉽게 잘 꺾어지는, 꺾어지는 것도 있어.
그 다음에 혹, <clears throat> 자, 혹, 휴예요. 혹은 좌자는 이게 뭐 이렇게 그 이 뭐랄까 이게 어 이 요 요 요 이 이 그 똑같은 거나 아, 다 이거는 그 씻기도 한다고 했는데 이게 어 어떤 것은 이 올라 앉을 자자 올라타기도 하고 어떤 것은 떨어지기도 하고 그런 뜻이에요. 자자가 혹자 혹 휴. 혹자는 올라가기도 하고 받쳐주기도 하고 떨어지기도 하고 이런데 이 백서는 더 정확해요. 북돋아주기도 하고 떨어지기도 한다 이 말이에요. 백서에는. 백서에는 혹타, 타라 그 떨어질 타자. 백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세상은 신비한 그릇처럼 이렇게 만물들이 다양한 형태로 지금 흘러가고 있는데 그것을 인위적으로 다스려 한다는 게 안 된다는 거야. 그럴 때 뭘 해야 되느냐? 이 때문에 성인은 이런 현상을 보기 때문에 성인은 뭐 해야 되냐면 무위를 하기 위해서는, 무위를 하기 위해서는 뭐냐면 그 심하게 집착하는 거 버려야 돼. 요즘 좀 제일 저가지만도 특이한 종교에 빠져가지고 이 코로나 정부의 시책도 반대하고 하는 것들은 전부 다 너무 심하게 빠진 거죠. 극단적인 종교에 빠진 거죠. 심한 거 그걸 버려야 돼. 지나치게 집착하는 것도 버려야 돼. 그리고 사치한 거. 자기 잘났다는 거, 소유의 과시인데 그런 소유의 과시가 버려야 돼. 그러면 자기, 자기만 있으니까. 그다하고 아주 크다고 교만한 표정. 이게 아까 했지만도 이 그, 그 육십칠 장에서는 감히 천하에 앞서가려고 내가 잘났다는 거죠. 내가 잘났다는 걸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교만한 거지. 교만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세계가 갖고 있다는 뭐냐면 이거는 이거에 있는 순간에 무위가 안 되고 아상이 너무 강해. 아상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이 천하를 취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아상이 강하면 강할수록 요즘 세상 보지만도 자기 아상이 강하면 강할수록 뭐냐면 반대 세력이 더 많아요. 내가 잘났다고 하면 하는 수가 반대 세력이 많아요. 저도 신이 강의 안 해야 되는 거 아닌지 모르겠다. 이게. <laughs> 자기가 잘났다 하면 다 아상이 더 반대 세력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전부 다 아상에서 나온 거거든요. 아상. 이걸 버려야만이 이 무위의 경지에 가고 그 무위를 통해서 그 아래에 있는 사람들이, 아래에 있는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자기 품성대로 살 수 있는 길을 갈 수 있다는 것이 바로 이 짧은 이십구 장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별것 없이 이십구 장을 여기서 끝내고 곧바로 삼십 장이 되겠습니다.